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른 아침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내어드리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기쁨과 생명과 모든 인생의 길이 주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오니 주님의 인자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합니다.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말씀 속에서 주님의 뜻을 배우게 하시며 기도 속에서 주님의 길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감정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주님께로 더욱 가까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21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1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구약성경 350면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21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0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 성읍을 받았더라. 아멘.
각 지파에 대한 기업 분배가 끝났습니다. 6개의 도피성에 대한 지정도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다 끝났다 생각하는 그 시점에 레위 지파의 족장들이 여호수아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지파 족장들에게 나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들이 거주할 성읍과 가축들을 키울 수 있는 목초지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레위 지파는 자신들에게도 기업을 달라고 불평하듯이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들이 거주할 성읍과 목초지를 요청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한 사람에게 말씀하신 그 뜻이 이제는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마땅하다는 의미였습니다. 실제로 모세는 과거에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민수기 35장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하나님은 이미 오래전에 레위 지파의 몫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도피성 6개의 성읍과 다른 지파들이 받은 기업에서 42개의 성읍, 그리고 가축을 키울 수 있는 목초지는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과거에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을 했고 또 그 약속을 따라서 레위인들에게 거주할 성읍과 목초지를 정해 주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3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아멘.
모세에게 주신 여호와의 명령은 문서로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한 이야기도 아니고 벌써 몇 년 전에 광야에서 했던 이야기였고, 어쩌면 그때와 상황이 다르니 없던 일로 하자고 해도 할 말이 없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요즘 법률 규정에는 문서로 사인이 있거나 영상으로 증거가 있어야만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오래전에 아무런 문서도 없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의 기준으로 삼고 레위인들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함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가족별로 제비를 뽑아서 성읍을 분배받게 되는데요. 여기서 가족은 친족들까지 모두 포함한 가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레위의 둘째 아들이었던 고핫 계열에는 아론과 모세의 후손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아론의 자손들이 13개 성읍을 받고 또 그 외에 나머지 가족들이 10개 성읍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의 장남인 이 게르손 계열이 13개 성읍을 받게 되고 또 레위의 셋째 아들인 므라리 계열이 12개 성읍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모두 48개의 성읍을 레위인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아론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감당했습니다. 심지어 모세의 후손은 아론의 후손보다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아론의 자손은 13개 성읍을 받았지만 모세의 후손은 10개 성읍만 받았습니다. 더군다나 모세는 후손들을 위해서 특별한 땅을 남겨두지도 않았고 특별한 혜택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세의 후손들은 공평하다고 느낄까요? 불공평하다고 느낄까요? 불공평하다고 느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주신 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파들도 자신이 분배받은 땅의 일부를 레위인들에게 기꺼이 나누어 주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자기 땅에 대한 욕심이 있거나 한 민족이라는 공동체 의식이 없었다면 그들은 선뜻 자신들의 성읍을 내어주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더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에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고 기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어주라 하실 때 내어줄 수 있는 것이 성숙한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것은 그들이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고 40년 광야 생활 동안 불평과 원망 가운데에도 그들을 지켜주셨고 가나안에서 모든 전쟁을 승리하게 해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노력으로 기업을 얻었다 생각하면 점점 더 움켜쥐게 되지만 아무런 자격 없는 내가 은혜로 받았다 생각하게 되면 나에게 주신 것들을 나누어 줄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레위 지파 사람들은 이스라엘 전체 지파로부터 이 거주할 성읍을 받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행정적인 배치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신앙을 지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이것은 수백 년 전에 있었던 야곱의 예언의 성취이기도 했습니다. 창세기 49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레위는 야곱의 12아들 중에 셋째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에서 하몰의 아들에게 강간을 당한 이후에 레위는 분노에 휩싸여서 형 시므온과 함께 그 부족을 복수하고 몰살시켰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레위는 야곱으로부터 그 후손들이 땅에 흩어져 살게 될 것이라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에 레위의 아들이었던 게르손, 고핫, 므라리는 출애굽 도중에 다른 지파들이 금송아지를 우상으로 섬길 때 유일하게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길 때에도 레위 지파의 비느하스는 우상 숭배자들을 처벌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회복했습니다. 비록 이 야곱의 저주는 취소되지 않았지만 레위 지파가 하나님 편에 섰을 때 그 저주는 오히려 거룩한 사명이 되었고 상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합하는 자라는 이 레위의 이름처럼 레위 지파는 백성들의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과 백성들을 이어주는 다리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레위 지파가 백성들의 죄사함의 길을 열고 하나님과 신령한 교제가 가능하게 하는 거룩한 통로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때 우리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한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축복은 단순히 이 땅에서 부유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하나님을 연결해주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신앙을 지도하기 위해서 백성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들과 함께 살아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이 세상 곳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유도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하나님과 연합하는 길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영적인 레위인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리에서 이웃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따라 땅을 받고 또 지파들은 순순히 땅을 내어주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할 때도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내어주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순순히 내어주지 못할 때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욕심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나누어 주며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레위 지파가 받은 저주가 하나님 편에 설 때에 거룩한 사명으로 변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때 우리의 과거와 실수와 상처를 축복의 통로로 바꾸어 주셔서 우리가 이제는 영적인 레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마다 사람들과 하나님이 연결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공동체 안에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이 흘러가게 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